깨어났구나. 나의 마치 세븐스.
와, 뭐야?
왜?
졸라 고혹적이다.
날 몰라보겠어?
이 미모를 몰라볼 리가. 쓰러져 있는 원본 삼칠이. 삼칠이의 기억 속에 엠포리어스가 지암식당하고 있다.
마, 말도 안 돼. 이거 가짜야. 정말?
워쉬!
확실해?
확실해. 진짜 개좌때는 투디 전환 연출이야. 예측 못했어. 훅 들어왔어. 세상에 이런 투디 전환을.
마치 세븐스!
저건 악몽이다. 그렇게 삼칠이로부터 도망치는 삼칠이. 하지만 우리의 척자마저 가짜였으니. 아니, 겁먹은 삼칠이. 도망치는 삼칠이. 괴로워하는 삼칠이를 보니 은근 좋... 아니, 두 명의 삼칠이.
눈을 감으면 어둠이 찾아올 뿐.
왜 이리 이쁜 걸까?
두려워하지 마. 내가 있잖아.
그리고 삼칠이를 구해주는 삼칠이.
넌 이제 더 이상 잃지.
와, 표정. 그리고 삼칠이는 기어코 기억해냈다. 그리고 결국 삼칠이를 낚아채는 삼칠이. 워쉬! 낚아채면서 동시에 투디 애니메이션으로 전환된다.
네, 네가 깨어날 때면 모든 게 다 지나갈 거야.
아니 세상에. 그렇게 삼칠이의 손아귀에 있는 삼칠이. 삼칠이에게 포박당하는 삼칠이.
나는 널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긴 밤이야. 날 잊어. 그게 너의 이번 생애 가장 큰 행운이야.
결국 갇혀버린 삼칠이. 아니 난 대체 누굴 응원해야 돼? 어? 아니 뭐야 진짜. 결국 에버나이트가 삼칠이를 삼켜버린 것 같다. 이번 피브이 후기, 개 지리는 투디 전환, 개 지리는 투디 애니메이션, 겁에 질린 삼칠이 카와이. 그리고 난 둘 중 누굴 응원해야 되지? 둘 다.